극동유화는 경상남도 양산시에 위치한 석유 정제품 제조업체입니다. 극동유화는 2022년 6월 9일 오후 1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2.26% 하락한 4,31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5월 10일 대비 약 0.82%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6월 16일 5,480원, 52주 최저가는 2021년 12월 1일 3,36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1년 9월 16일 2,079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1년 9월 2일 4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극동유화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16.63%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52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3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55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6월 8일 가장 많은 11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5월 23일 가장 많은 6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1.75%에서 약 2.67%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9월 15일 약 2.88%, 최저 지분율은 2022년 2월 15일 약 0.65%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9,648억 원이며
2015년 2,620억 대비 약 268.23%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204억 원으로
2015년 180억 대비 약 13.27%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2.12%입니다.
순이익은 약 110억 원으로
2015년 144억 대비 약 마이너스 24.02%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1.14%입니다.
극동유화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13.65배이며 지난 2016년 8.15배에 비해 약 67.47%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0.83배이며 지난 2016년 0.82배에 비해 약 1.26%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3.42%, ROE는 6.05%입니다.
극동유화의 시가총액은 1,502억 8,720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262위, 코스피 종목 기준 609위, 석유 정제품 제조업 기준 8위입니다. 매출액은 9,648억 3,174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345위, 코스피 종목 기준 294위, 석유 정제품 제조업 기준 4위입니다. 영업이익은 204억 8,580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708위, 코스피 종목 기준 441위, 석유 정제품 제조업 기준 6위입니다. 순이익은 110억 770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905위, 코스피 종목 기준 492위, 석유 정제품 제조업 기준 6위입니다. 지난 3년간 극동유화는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2회의 추세 전환은 2020년 5월 26일부터 2021년 5월 10일까지 상승 추세, 2021년 5월 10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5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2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